작년에 강풍으로 찌그러져 버린 하우스 철거 중인데 원래는 그냥 장비로 긁어버릴까 했는데 일부 파이프가 살아있기 때문에 그걸 쓰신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필요하시면 그냥 무료로 드릴 테니까 가져가셔라 해서 이렇게 철거 중인데요. 이 하우스 철거 과정에서 꼭 보시면 이 하우스 철거 과정에 꼭 본인 생각대로 해봐야 직성이 풀리신 분들이 있어요. 특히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젊은 사람들이 아무리 안 된다 해도요, 본인이 해봐야 돼요. 안 그러면 화를 내세요. 그러다가 싸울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꼭 눈으로 확인을 시켜드립니다. 어떤 거냐, 장비로 들면 쉽게 빠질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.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게 트랙터인데, 트랙터를 가운데로 들어주면 하우스가 쉽게 빠질 거니까 들어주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아무리 내가 안 된다 해도요, 그분들 말 안 들으세요. 해봐야 돼요. 그래서 들어드리거든요. 드는 순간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파이프가 그대로 가운데가 휘어버려요. 전혀 뽑히지 않아요. 뽑히지 않고 그냥 휘어버립니다. 모르겠어요. 제 하우스처럼 한번 들렸던 하우스들은 뽑힐 수도 있는데 구십 퍼센트 안 뽑힙니다. 가운데가 그대로 휘어버려요. 뽑는 방법은요, 가운데를 들면 안 되고요, 파이프가 땅에 꽂아진 부분을 끈으로 묶어서 당겨야 돼요. 그것도 천천히 당겨야 되거든요. 근데 될 수 있으면 장비를 안 쓰는 게 좋은 게, 장비로 당기면요, 아무리 힘 조절을 잘한다 해도 파이프가 휘어요. 그럼 저 하우스를 제대로 파이프를 쓸 수가 없어요. 파이프를 쓸 생각하시면은요, 그 뽑는 전용 잡기가 있어요. 그걸로 사용하시던가, 그것도 휘거든요. 사람이 흔들어서 빼는 게 가장 좋긴 합니다. 힘들기는 하죠.